가장 중요한 거는 음, 수소라는 거예요. 그래서 H라 이렇게 적어요. 자, 그럼 빨리 보여줄게요. 물은 어떻게 적어야 되느냐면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물은 에이치 투 오라 적잖아요. 그러면 어, 요걸 요렇게 그려보세요. 그러면 H가 두 개인데 H하고 O하고 H라고 이렇게 적어보세요. 됐죠? 그러면 요게 각각 원자예요. 이 원자가 요렇게 쓰는 요 과정이 이게 분리된 원자인데 결합을 해야 돼요. 자, 적으세요. 모든, 우리가 보는 모든 거는 결합해서 된, 원자가 결합해서 됐다. 그럼 결합을 하면 아교풀이하다. 그 아교풀이 전자야. 됐죠? 원자가 있고, 주기율표에 구십두 가지 원자가 있고, 우주의 모든 존재는 원자들이 결합한 거예요. 그러면 결합하려면 뭐 붙여줘야 되는 거 있잖아요. 그 붙여줘야 되는 걸 전자라 그래요. 됐죠? 그러면 자, 이게 세 개의 원자잖아요. 그럼 붙여주는 게 전자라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전자는 원, 원자마다 수소, 산소, 탄소, 그러면 원자마다 전자의 개수가 달라요. 됐죠? 그럼 그 전자의 개수를 자, 첫 번째, 모든 우주의 모든 것은 주기율표 다 설명되고, 그거는 원소, 원자를 결합해야 되는데 결합한 게 전자고, 예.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전기가 중성이 돼야 돼. 여기 두 번째 원칙이에요. 그러면 이때 전기 중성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원, 그러니까 독립된 존재는 다 전기 중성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독립, 사람도 독립돼 있고, 어, 모래알도 독립이 돼 있고, 바위도 독립이 돼 있고, 떨어져 갖고 덩어리져 있는 거, 사람도 그렇죠. 예. 그걸 물리학에서 뭐냐면 응집물이라 그래요. 이게 굉장히 어, 일반인들은 안 쓰는데 물리학자들끼리 많이 쓰는 게, 옛날에는 무슨 뭐, 뭐 고체 물리학, 뭐, 뭐, 뭐 온갖 이야기 불렀는데 요즘은 이렇게 불러요. 물리학회 가면 응집물리학과, 응집물리학 분과가 있어요. 가장 큰 학회. 그리고 응집했다는 말이에요. 결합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응집된 모든 물체는, 눈에 보이는 모든 물체는 전기가 중성이 돼야 돼요. 그럼 응집했다는 거는 파트가 있다는 말이잖아요. 됐죠? 그리고 파트가 있는데 파트는 전기를 띨 수가 있어요. 됐나요? 근데 응집하고 나면 무조건 전기가 제로 돼야 돼요. 다르게 하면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은 일단 전기가 제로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대원칙이에요. 자, 그럼 볼게요. 결합할 때는 전자가 필요하고, 어, 그럼 이게 응집이 됐잖아요. 수소하고 산소가 응집이 됐잖아요. 이게 응집물이에요. 액체 상태의 응집물이에요. 그러면 전기는 제로예요. 네, 전기 제로예요. 네. 그런데 이걸 분해하면, 어, 수소는 수소, 요거는 수소 원자, 산소 원자, 수소 원자면 수소 원자는 뭘로 돼 있어요?
원자는 이 공식이 너무나 간단한데 이 공식이 얼마나 위대하다는 걸 여러분들 몰라서 그런 거예요. 원자 이퀄 원자 핵과 전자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전자는 마이너스고 원자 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로 되어 있는데 요 양성자가 플러스라는 거예요. 중성자는 제로예요. 그럼 이거는 일단 잊어버리세요. 오케이. 그러니까 요거, 자, 그러면 주기율표가 뭘로 나열됐어요? 원, 양성자 개수로 나열됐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 번부터 구십이 번까지 있어요. 요게 양성자 개수예요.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 모즐리가 내가 윽했잖아요. 생각에서 우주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은 주기율표는 우주의 모든 걸 설명했는데 주기율표의 본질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양성자 개수를 나열하는 거예요. Oh my science. 어떻게 나열하면 전부 다 하나씩 더 더해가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십까지 간 게 양성자의 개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기율표는 완벽한 이데아예요. 완벽한 숫자예요. 오케이. 그걸 사람들이 안 가르쳐주는 거야. 그래서 플라톤 이데아가 그렇게 위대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실제잖아. 이데아가 그냥 머리 상상 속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상상 속에 만들어냈지만은 자연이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Oh my science. 여기서 내가 나온 개념이 뭐냐면 자연에는 곡선이 없어요. Oh my science. 자연에는 곡선이 없어요. 이걸 알아야 여러분들 만유인력 뉴턴의 법칙을 유도할 수 있어요. 만유인력 법칙을. 자연에는 곡선은 착각입니다. 곡선은 예술에만 있어요. 자연에는 곡선이 없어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자연에는 아날로그 없어요. 자연은 디지털밖에 없어요. 그래서 피타고라스가 맞는 거예요. 숫자밖에 없는 거예요. 디지털밖에 없다는 말이 뭐냐면 일, 이, 삼, 사 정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일 점 삼칠, 사 점 오팔 이런 게 없다는 거예요. 자연에는. 간단하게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물론 있긴 한데 그때 그건 다른 이야기예요. 그걸 증명해 주. 그러니까 정수밖에 없다는 말을 니체가 희랍 비극에서 존재하는 모든 존재는 미적 현상으로만 존재한다는 그 말이에요. 정수밖에 없다는 말이에요. 그게, 그게 주기율표인 거예요. 철학하는 사람은 그 말을 모르지만 난 딱 알아요. 존재하는 거는 정수만이 존재해요. 정수 아닌 것이 있긴 한데 사라지고 사라져요. 존재는 정수다. 그게 피타고라스 정리예요. 피타고라스가 왜 그렇게 많은 자연과학이 피타고라스를 이야기하느냐 하면 우주론 또 해보면요. 피타고라스 정리 하나면 우주론이 다 됩니다. 실제로 풀어보면. 네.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주기율표는 양성자 개수인데 모든 원소는 전기 중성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원리를 적용하면 돼요. 그러면 원자는 전기 중성이요. 그러면 잘 들으세요. 원자는 전기 중성이기 때문에 양, 카, 탄소는 양성자가 여섯 개잖아요. 그러면 탄소 원자는 전자가 몇 개 돼야 되느냐 이거야. 여섯 개 돼야 된다. 이제 됐죠? 얘, 얘 동문. 산소는 양성, 양성자 항상 기준입니다. 양성자는 여덟 개니까 전기 중성, 전기 중화를 위해서 전자가 여덟 개 있어야 된다는 거야. 자, 여덟 개 있어야 되는데 여덟 개 있는 경우가 중성 원, 원소가 되고 중성탄소, 중성산소가 되고 전자가 여덟 개 아닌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양성자는 목에 칼이 돌아도 여덟 개 돼야 돼요. 오케이, 그거는 바뀌면 안 돼요. 그래서 양성자 개수가 기준이에요. 전자의 개수는 전기 중화를 위해서 여덟 개 돼주면 좋은데 여덟 개 아닌 경우, 일곱 개 경우는 전자가 하나 부족하죠. 그럼 플러스 일이 된다는 거예요. 이 전체가. 그 다음에 전자가 산소의 경우는 아홉 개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가가 된다는 거예요. 그걸 이온이라 그래요. 따라오셨나요? 자, 동위원소는 중성자 개수가 다른 거, 이온은 전자 개수가 다른 거. 끝. 됐죠? 암기하세요, 그냥. 이온이라는 게 굉장히 헷갈려요. 그런데 다르다는 말이 뭐냐 하면 제로에서 다르다는 말이에요. 제로는 전, 양성자 개수하고 전자 개수가 같을 때 중성인데 플러스로 많아질 수도 있고 전자 개수가 부족할 수도 있고 전자 개수가 많아질 수도 있다는 거야. 전자 개수가 많아지면, 전자 개수가 많아지면 마이너스로 하겠죠. 그걸 마이너스 음이온이라 그래요. 어머니 됐죠? 그 다음에 전자의 개수가 줄어들 수 있죠. 그럼 뭐냐면 카본 같으면 제로 될 때는 양성자 여섯 개, 중, 전자 여섯 개면 제로가 되잖아요. 전기, 전기, 전기. 제로가 되죠. 근데 전자의 개수가 카본이 많아지면 전체적으로 플러스 전기를 띠죠. 그걸 양이온, 카본 양이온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카본은 양이온일 때 가장 많은 형태가 씨 사 플러스를 이렇게 적어요. 오케이? 자, 산소는 잘 들으세요. 산소는 기본이 전자, 양성자가 무조건 여덟 개예요. 이거는 바꾸면 이름 바뀌어져요. 양성자가 여덟 개면 중성산소는 전자가 몇 개예요? 여섯 개. 이것들이 위험하지 않는 거예요. 전기를 안 띄어요. 근데 전자가 산소인 경우는 전자가 항상 두 개가 많은 상태를 원해요. 요 점을 이해해야 모든 걸 다 이해해요. 그걸 묻지 마세요. 원래 그렇다는 거예요. 또 엄밀히 설명드리면 양계를 풀어야 되는데 전자가 산소인 경우는 제로가 되려면 여덟 개 있어야 되는데 산소는 무조건 하고 두 개를 더 훔쳐와갖고 전자가 열 개를 되는 게 산소의 본질이에요. 됐죠? 그러면 전자가 원래는 여덟 개면 제로가 되는데 전자가 두 개 많으니까 그 산소를 어떻게 적느냐 하면 오, 이 마이너스.
지구의 광물학하고 생명은 요 기호만 알면 거의 다 풀립니다. 자, 그러면 됐죠. 수소의 경우를 해볼게요. 수소의 경우에도 중성수소 원자는 양성자 하나잖아요. 지난 시간에 했죠. 중성자는 있어요, 없어요? 요때만 없다는 거예요. 요 헷갈리는 거예요. 나머지 모든 구십두 가지 원소는 중성자가 있는데 수소만은 중성자가 없어요. 양성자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수소가 우주에서 칠십오 퍼센트나 되고 수소만은 빅뱅에서 생긴 거예요. 헬륨하고 수소 두 개만은 빅뱅 후 삼십팔만 년 이내에 만들어져요. 나머지 구십 개의 원소는 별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별은 우주가 생기고 나서 적어도 지금까지는 한 오억 년 후에 생겼어요. 빅뱅 후 오억 년 후인데 요게 지금 최근 천문학이 발전해갖고 삼억 년까지 올라가요. 더 발전을 해도, 저, 저, 망원경이 더 발전을 해도, 어, 일억 년 안쪽은 안 들어올 거예요. 이론 물리학에서 해보면 나와요. 그 일억 년이 엄청난 시, 시간이잖아요. 됐죠? 자, 다시 돌아와서. 그러면 수소는 양성자 하나고 중성수소는 전자가 몇 개 와야 돼요? 딱 하나밖에 없죠. 포텐셜 됐어요. 그런데 요 수소, 중성수소가 많은 물질하고 결합해요. 결합을 할 때 이 수소는 전자 하나 더 많으면 전자가 두 개면 어떻게 적어야 돼요? H 마이너스 적어야 되죠. H 마이너스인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간단한 거예요. 있기는 해요. 있기는 해요. 어. 그런데 수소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어떤 상태로 있냐면 전자를 잃어버린 상태로 있어요. 그러면 수소, 중성, 수소 원자에서 하나 있는 전자를 잃어버리면 뭐가 남아요? 그래서 플러스 남죠. 그걸 어떻게 적느냐 하면 이거예요. 이걸 모르면 우리가 생물학은 아예 하나도 모른다 생각해야 돼요. 그 사람이 아무리 무슨 뭐 박사라도 나는 인정 안 해요. 생물학을 모르는 거예요. 생명은 바로 야요. 예. 자, 여기 뭐죠? 다른 말로. 양성자. 또 다른 말로. 수소이온. 자, 그러면 예, 오투하고 첫 번째 교환식을 해봅시다. 그러면 자, 수소하고 무조건 원칙은 전기중화, 전기 제로 됐죠. 이걸 전하중화를 해요, 엄밀하게. 그러면 요거하고 O, O 두 개하고 수소를 더하는데 이꼴 그러면 제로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하나잖아. 그럼 제로 되려면 몇 개 와야 되죠? 두 개 와야 돼요. 요 정도 할 수 있죠. 그럼 요거 하면 더하면 제로가 되죠. 해보세요. 그러면 잘 순서 바꾸면 에이치 투 오가 돼요. 자, 이걸 대양이라 그래요. 이걸 지구의 바다라 그래요. 이걸 물이라 그래요. 예. 그러니까 물은 전기 중성이다. 됐죠? 자, 빨리 할게요. 그 다음에 O 이가하고 드디어 자, 그러면 실리콘을 해볼게요. 어라, 이거는 플러스 사니까네 산소가 두 개 와야 되죠. 오케이. 그럼 여기다 이를 적어보세요. 그러면 요거 두 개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됐죠. 요걸 정사하면 실리콘을 앞에 쓰고 하면 에스아이는 한 개인데 O는 두 개잖아요. 이게 지구상에 가장 많은 돌덩어리예요. 이걸 규소라 그러고 모래알이라 그러고 유리라 그러고 흑요석이라 그러고 차돌이라 그러고 수정이라 그러고 다이아몬드라 하면 안 돼요. 비슷하게 보이는데 수정하고 다 비슷한데 완전히 달라요. 다이아몬드는 C밖에 없어요. 요소 속으면 안 돼요. 됐죠? 이걸 지구에서는 뭐냐면 이걸 mantle이라 그래요. 맨틀. 지구가 이렇게 있다면 핵이 있고 외핵, 내핵이 있고 mantle이 있어요. 지각은 액액이 이렇게밖에 안 돼요. 이게 전부 다 간단히 에스아이오투입니다. 왜냐하면 전기 중성이잖아요. 지구 같은 거대한 덩어리를 만들려면 전기 중성이 돼야 돼요. 요만한 돌덩이가 전기 뜨면 여러분들 수천 명이 감염 다 죽어요. 오케이? 됐죠? 그리고 지구를 만들었죠. 음. 바다를 만들었죠. 예. 그 다음에 생명을 만들어 볼게요. 생명은 뭐냐면 바로 산소 이가하고 카본이 결혼하는 상태예요. 네. 근데 자, 이거는 뭐죠? 플러스 사 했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도 산소가 몇 개 와야 돼요? 예, 그저 묶이죠, 이제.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죠? 정사하면 씨오투요. 자, 이제 박자 세운도 이제 알겠어요. 왜 생명은 산소가 아니고 이산화탄소냐? 이제 이해했어요? 이게, 이걸 생명이라 그래요.